근데 사실 이거 이렇게 해서 <laughs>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바로 수정은 할 수 있지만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사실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돼 있으면 찾기도 힘들고 다른 분께 민폐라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모나입니다. 오늘은 레이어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레이어 정리는 이렇게 사람마다 다르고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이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정리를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저가, 제가 보여드릴 거는 제가 정리하는 방법이고 제가 정답은 아니라는 점 미리 이야기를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제가 모나 스타일이라고 <laughs> 적어 놓았고, 레이어를 정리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이게 혼자서 작업할 때는 뭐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제가 알아보면 되고, 그리고 그냥 제가 그냥 작업하는데 문제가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된다든지 이렇게 다른 분과 같이 파일을 공유를 하게 된다. 그런 순간이 오면 레이어 정리가 필요해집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조금 사소한 거기도 하고 해서 그렇게 네, 생각을 하지는 않았는데 이거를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네, 해보려고 하고요. 참고로 이거는 제가 <laughs> 예전에 그냥 사이드로 했었던 건데 네, 이거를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예시로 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얘는 제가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얘랑 얘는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 네, 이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얘네들을 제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 방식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네, 일단은 그 저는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 가거든요. 레이어 순서를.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수가 있는데 이거 나중에 그 프로토타입 만들 때 쓰는 거거든요. Fixed랑 그리고 이게 스크롤인데 얘는 스크롤이 되는 애들이고 얘는 고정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원래는 위에서부터 아래인데 지금 아래에 있는 애들도 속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얘, 얘인데 뭐 요런 거는 그냥 위에다 올려놨고요. 네, 그러면 시작을 하자면 네, 요거는 뭐 네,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일단 title bar가 있고요. 그리고 네, title bar만 있어요. 지금 여기 고정은 여기 title bar랑 여기 상단 이게 status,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요거죠. 그리고 그 다음엔 당연히 이거겠죠. 얘는 스크롤이 되는 애고, 그래서 네, 서치라고 이름을 줬고요. 서치 안에는 아이콘이 어, 얘가 먼저 들어가 있네요. 일단은 저는 만약에 정리를 한다면 이렇게 넣겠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래서 서치 아이콘이 있고 그리고 placeholder label, 그리고 네, 아이콘, 마이크. 이렇게 지금 서치 관련돼서 여기 이렇게 다 묶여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밑에 있는 건 탭이겠죠? 어, 얘는 왜 쓰리 tabs라고 <laughs> 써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tabs라고 쓸게요. 어, 얘도 필요 없겠네요. 네. 불필요한 이런 폴더들은 지우는 게 좋고, 어, 여기는 버튼으로 할까요? 어, 버튼으로 할까요? 네. 그래서 어, 이것도 좌에서 우로. 그래서 이런 폴더명도 같이 해주시면 좋, 네, 좋아요. 네, 이게 좀 반은 돼 있고 반은 안 되어 있는데 보면 지금 탭이고 탭 안에 왼쪽에서 오른쪽, 얘는 밑에, 얘는 박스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트인데 리스트 왠지 정리가 안 돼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얘는 사실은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네. 이게 아니라 얘는 맨 아래로. 그래서 리스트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때부터 좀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전 요거 두 번째 넣는 거 좋아해요. 네, 일단은 어떻게 되냐면 리스트 지금 이거 component 만들어가지고 그냥 복사 붙여넣기를 해놨고, 그리고 텍스트들은 다 바꿔놨습니다. 네, 뭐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 얘도 좀 정리를 한다면 어, 얘는 밑으로 오겠죠? 위에서 아래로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바뀌고. 근데 사실 여기까지는 보진 않고요. 그냥 가장 중요한 거는 만약에 제가 본다라고 하면 타이틀, 그 다음에 서치, 탭, 리스트, 이거를 가장 많이 볼 것 같아요. 보면 어, 이거 수정을 해야겠다. 들어와서 요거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거 이렇게 해서 <laughs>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바로 수정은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사실 이렇게 들어가요. <laughs> 이게 제가 좀 민망하긴 한데 이렇게 돼 있으면 찾기도 힘들고 다른 분께 민폐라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title bar, search, tabs, 그리고 리스트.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참고로 제가 이거 두 번째로 넣은 이유는 어, 그런 경우가 있어요. 다 똑같은데 몇 개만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 거는 보통 제가 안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거에서 좀 변수를, 아, 이게 첫 번째 거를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부모 애들을 두 번째로 놔서 교묘하게 숨깁니다. 네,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 여기 두 개는 제가, 어, 설명할지는 모르겠지만, 네, 일단 얘네들도 이렇게 한 것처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네, 레이어들이 널브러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타이틀 바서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음. 사실 얘도 component로 묶어주시면 좋아요. 이때 제가 작업을 좀 급하게 해가지고 네, 급하게 했었어가지고 좀 그렇네요. <laughs> 얘 제가 잘 쓰는 애라서 묶을게요. 이름을 뭐라고 줘야 될지 모르겠네. 근데 지금 바꿔치기 했어요. 지금 제가 이거 뭘 하고 있냐면 아, 이거 너무 민망한데 이게 제가 이거 따로 사이드로 하면서 이게, 이게 시간에 쫓, 쫓, 이게 쫓겨가면서 하다 보니까 네, 이거 뭐 컬러 스타일도 먹이지도 않고 그냥 작업한 것 같거든요. 네, 아주 민망하네요. 이거 박스 치는 이유는 굳이 안 쳐도 되긴 한데, 어, 네. 안 쳐도 되기는 한데, 이거 해놓으면 개발자분들이 바로 이거 찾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작업하시기 편하게 제가 여기 그 공간 같은 거 박스 잡으실 때, 컨테이너 잡으실 때 요거 잡으시면 된다고 하려고 박스들도 <laughs> 그려주고 있습니다. 뭐 이미 끝난 프로젝트인데 수정을 하게 되다니. 음? 음. 어, 얘는 이거 있어야겠네요. 왜냐면 얘가 있어야지 나중에 프로토타입 할 때 편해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이런 좀 불필요한 그룹들은 지워주는 게 좋고, 이런 거 굳이 이름 같은 거 다 쓸 필요 없이 그냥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순서만 이렇게 남겨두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해놓은 거고요.
얘는 당연히 맨 끝으로 가야겠죠? 이게 뭐지? 음. 왼쪽에서 오른쪽. 어, 너무 이름 너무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도 되고, 네, 적당히 알아볼 수 있게만 하면 됩니다. 이게 다 된 것 같은데. 확인해보면 title bar 이거는 뭐 그렇고, 발급 프로세스, 탭, 주민등록상 주소지, N 요거고, 네, 엠티라고 좀 이름 붙이긴 좀 애매한데, 네, 일단은 알아볼 수 있게만 하면 돼서 이렇게 했고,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어랑 국문을 이렇게 합쳐서 쓰고 있는데요. 사실은 알아볼 수 있게만 하면 되고, 네, 알아볼 수 있게만 하면 되고, 어, 좀 이건 영어 쓰는 건 좀 옛날 버릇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뭐 글로벌하게 일을 할 수가 있으니 영어, 영어판 뭐를 이렇게 프로그램, 뭐 포토샵을 써라 뭐 이런 것처럼, 네, 그런 것, 그런 영향도 있고, 맥을 쓰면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그 윈도우 쪽으로 들이게 되면 이렇게 글자 깨짐 현상이 있잖아요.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건지 좀 영어로 써야 된다라는 좀 인식이 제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로 쓰고, 근데 사실 이런 것처럼 주민등록상 주소지 하면 영어로 쓰기 너무 어렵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laughs> 네, 알아볼 수 있게 써야 되니까, 네, 그래서 어, 얘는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네. 네, 그러다 보니까 네, 이렇게 국문이랑 영문이 합쳐지는 그런 거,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제가 계속 뭘 묶고 있는데요. 왜 묶냐면 이렇게 큰 덩어리들은 하나씩 묶어주시는 게 작업하기 편합니다. 요거 애매하니까 그냥 공일로 할게요. 쉽죠? 얘도 공이. 이렇게 이름 짓기 애매하면 그냥 공이. 엠비티엔. 뭐 얘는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하니까 그냥 여기 티엑스티, 텍스트. 어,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거 안 해도 되지만 한다면, 저라면 이거 만약에 다른 분이 본다, 그리고 제가 좀 지금 업무하는 데 있어서 좀 빡빡하지 않다라고 하면 다 이렇게 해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거 배운 게 조금 야매라서 <laughs> 네, 다른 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살짝 궁금하긴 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이거 한번 보면 어떻게 될까 본, 네, 그냥 좀 궁금하니까 봐볼까요?
뭐 변한 건 없지만, 네, 어, 얘는, 네. 아, 네. 네, 변한 건 없지만, 네, 이렇게 하고 보니까 <laughs> 얘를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올리는 중이에요. 네. 네, 이 상태에서 뭐 바뀐 건 없지만, 네. 네, 여기서 뭐 바뀐 건 없지만, 네. 그래도 작업하기 편하게, 네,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